유전자 오작동이라는 개념을 알게된 후 생각만 하고 있던 전역지원서를 낼 수 있었습니다. 이 진짜 아이러니한 게 이 책을 진짜 누구보다 아들이 안정적으로 살기를 바라셨던 저희 아버지께서 선물해 주셨습니다. 네, 진중문고에도 있던 책인데요. 바로 이 역행자라는 책입니다. 표지가 되게 막 주황색에 검은색에 일단 표지만 봐도 눈에 확 끌리죠. 제가 전역해야겠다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막상 전역 지원서는 제가 내지 못하고 있었어요. 나가서 내가 뭘 먹고 살 수 있을까? 군대에서 배운 것들이 과연 사회에 쓸모가 있을까? 내가 지금보다 못 벌면 어떡하지? 라는 두려움 때문에 막상 제가 지원서는 내지 못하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 책이 생각을 행동으로 바꿔준 기폭제가 되었습니다. 돈, 시간, 운명으로부터 완전한 자유를 얻는 7단계 인생 공약집이라는 책인데요. 단계마다 다 설명드리면 너무 기니까 이 책에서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딱 한 가지만 정말 짧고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유전자 오작동이란 말 들어보셨나요? 쉽게 말씀드리면 아무것도 없던 원시시대에 새로운 도전을 한답시고 호랑이한테 도전한다거나 또는 오지를 탐험한다면 어떻겠어요? 당연히 그 사람은 누구보다 빠르게 죽을 확률이 많겠죠. 그래서 과거에는 도전을 회피하는 경향이 생존 전략에 유리했어요. 그런데 지금은 새로운 도전을 한답시고 뭐 쿠팡, 구매 대행 또는 뭐 블로그나 유튜브 같은 거 한다고 해서 이런 거 도전했다가 실패하면 제가 죽나요? 죽지는 않겠죠. 근데 다만 제가 기존에 뭐 어떤 받고 있는 월급보다 조금 더 이제 적게 생활을 할 수는 있겠죠. 바로 이건데요. 원시시대 때의 도전을 이렇게 회피하는 유전자가 지금까지도 쭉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것, 이게 바로 유전자 오작동입니다. 이 개념을 몰랐기 때문에 제가 생각만 하고 행동은 할 수 없었습니다. 전역하겠다는 생각만 3년 내내 가지고 있었고, 조금 힘들거나 짜증내는 일이 생기면 에휴, 그냥 전역해야지 뭐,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부정적인 말들만 계속 쌓여갔어요. 그런 생각들만 계속 쌓여가서 당연히 제 군 생활은 계속 그냥 하락세를 걷고 있었습니다. 이 개념을 일상생활에 적용해 보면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그렇거든요. 유튜브 시작해야지라는 생각만 벌써 3년 전부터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그럴 때마다 아, 내가 뭘 이렇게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고 뭘 이렇게 내가 남을 뭐 가르칠 수 있는 것도 아닌데, 또는 뭐 내 주변 사람들이 보고 너 왜 나대냐 라고 이렇게 욕하면 어떡하지? 또는 우리 막 댓글에 막 악플 이런 거 달리고 그러면 어떡하지? 막 이런 일어나지도 않을 생각만 하느라고 제가 3년을 낭비했어요. 여러분, 도전이 이렇게 힘든 겁니다. 이 유전자를 내가 역행하는 게 정말 힘든 일이에요. 하지만 오늘 이렇게 유전자 오작동이라는 개념을 알게 되신 우리 시청자분들은 내일은 한 걸음 더 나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. 혹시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어느 누구 하나 말도 못하겠고 뭐 시도조차 너무 두렵고 못하겠다면 여기 우리 익명성을 빌려서 댓글창에 한번 써주세요. 제가 그 댓글 읽고 진심으로 제가 응원을 해드리고, 혹시나 제가 먼저 경험했던 그런 일들이라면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번 조언도 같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